안녕하세요. Solana 레시피입니다. 오늘은 솔라나의 1분기의 행방에 대해 자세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on-chain 데이터 1분기 분석입니다. 일단 2022년 1분기는 솔라나에게 있어 끝없는 도전의 시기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솔라나는 2021년 가격의 정점을 달릴 때보다 가격이 점진적으로 하락하고 있는 2022년 1분기에 더 괄목한 성장률을 보여줬습니다. 다만 예상을 벗어나는 급격한 성장으로 인해 네트워크 다운이 간헐적으로 초래되면서 쇠퇴를 겪기도 했죠. 즉, 도전과 쇠퇴 사이에서 새로운 과제에 직면해 있는 1분기였습니다. 2022년 1분기 솔라나의 높은 성장률에 기여했던 것은 Solana 랩스 팀이 진행한 다양한 프로젝트들입니다. 웜홀, 올브리지와 같은 체인을 매개하는 인프라 건설은 수십억 달러가 다른 생태계에서 Solana 생태계로 유입되는 계기가 되었고, 획기적인 Solana 지갑 팬텀 월렛의 self custody 솔루션은 수백만 명의 사용자가 자산을 손쉽게 self custody하여 성장을 가속화시켰습니다. 그리고 이런 솔라나의 프로젝트들을 서포트해주는 힘있는 파트너십들, FTX, 서클 등은 Solana 페이 글로벌 자산시장의 유동성 파이프라인을 개척해주면서 Solana 네트워크에 말도 안 되는 엄청난 사용량을 증가시켰습니다. 솔라나의 재무지표와 네트워크 지표를 살펴보면 작년에 비하여 시가총액과 수익은 30%, 43% 감소했지만 네트워크를 실사용하는 활성 고유 수수료 지불자는 28% 증가, 초당 평균 transaction 94%가 증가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지난 분기와 달리 Solana 네트워크를 이용하는 사용량은 우상향을 그리고 있지만 재무 성과는 떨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1일 고유 수수료 지불자. 하루에 한 번 거래를 통해 수수료를 지불하는 계정의 수를 나타내는 on-chain 데이터로 1월에 하루 28만 명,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2021년 솔라나의 가격이 미친듯이 상승한 시기 16만 명에 이르던 수수료 지불자보다 2022년 1분기에 수수료 지불액이 더 높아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앞서 두 개의 on-chain 데이터를 종합해보면 1분기 동안 1일 수익과 FDV 사이의 스프레드가 좁혀지고 이 상관관계는 네트워크가 투기적 가치보다 기본적 가치에 더 가깝게 이동했음을 시사합니다. 2022년 Solana DeFi는 다른 레이어 1 플랫폼 아발란체, 테라, 카르다노, 이더리움 등 시장 악화로 인한 TVL 총 볼륨이 29.6% 감소를 겪었습니다. Solana 팀은 DeFi의 생태계 위축을 hedging하기 위해 DEX, 세럼의 운영 확장을 실행하며 1월 1억 달러의 기금 마련을 성공시켰습니다. 또한 Solana DeFi 부문은 원래 한두 개의 DeFi DApp들이 높은 볼륨을 가지고 있었는데 마리네이드 파이낸스, 세럼, 레이디움에 예치된 TVL 볼륨은 30%에서 50% 이상 감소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전체 Solana DeFi TVL 감소보다 큰 수치로 다양한 Solana 기반 프로젝트들이 등장하면서 한 곳에 몰려있던 TVL들이 다양한 프로젝트에 수평적으로 확장되었음을 시사합니다. 이런 다소 DeFi 부문의 저조한 실적과는 달리 Solana NFT 시장은 작년 4분기보다 더 빠르게 성장했습니다. 이런 성장을 견인했던 것은 새로운 프로젝트들의 등장 및 새로운 NFT 킬러 DApp의 등장, 오픈시 및 라리블 파이프라인 구축 등이 있겠습니다. Solana의 NFT 성장은 크게 주목할 만한 점이 많은데 2021년 4분기 네트워크 다운 이후 Solana가 유저의 신뢰성을 저버렸을 때도 DeFi의 활동은 감소했지만 NFT 활동은 500만의 신규 NFT 유입을 끌어냈고 2021년 동안 발행된 NFT량은 2022년 1분기 3개월 만에 2021년 총 발행량의 85% 이상을 발행해냈습니다. 이는 1월 중순까지 한화 1조 2,700억 원을 초과하는 NFT 총 판매량을 만들어냈고 3월 말까지 NFT 판매량 기준으로 이더리움 다음 NFT 시장 두 번째 큰 프로토콜이 되었습니다. 현재 레이어 1 영역은 속도, 저렴한 수수료, 네트워크 안정성 세 가지를 삼위일체하는 것을 프로젝트의 목적으로 하고 있으며 블록체인을 활용하는 소비자들의 원하는 니즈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위에 세 가지 포인트를 가지고 있으면서 중앙 집중화와 관련된 이슈를 다양한 절충안을 통해 희석하는 것이 제일 이상적인 레이어 1 블록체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Solana는 동종 레이어 1에 비해 시가총액 부분에서 가장 큰 하락을 경험했습니다. 이 하락의 대부분은 네트워크 성능 이슈가 대두될 때 발생했습니다. 다만 첫 네트워크 다운 이후 네트워크의 가치가 안정화되면서 상승 추세를 다시 보여주며 테라의 시가총액을 앞서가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다시 네트워크 이슈와 현재 안 좋은 시장 상황으로 인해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와 대조되게 Solana는 2차 NFT 판매량 기준 상위 레이어 1 그룹에 비해 독보적인 위치를 구축하기 시작했습니다. Solana와 함께 NFT 분야 급격한 상승을 이뤘던 것은 아발란체였고, Solana는 NFT 플랫폼 분야에서 로닌, 플로우, 폴리곤과의 간극이 더 벌어지면서 2위의 자리에 안착했습니다. 이더리움이 여전히 2차 NFT 시장 85%를 지배하고 있지만 판매량 기준으로 봤을 때 두 번째로 큰 볼륨을 가지고 있는 Solana의 NFT 위치는 2022년 1분기 성공적인 퍼포먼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월별로 Solana의 행보를 정리했습니다. Solana에게 1월 주목할 만한 키워드는 다양한 UX 발전과 성장 가도입니다. 지갑 UX 부분에서 문페이가 Solana의 USDC에 대한 지원을 발표했고, 그리고 Solana에서 가장 널리 사용되는 지갑 팬텀 월렛의 모바일 호환성에 대한 서포터, 마지막으로 코인베이스가 Solana SPL 토큰에 대한 지원을 발표하여 Solana의 액세스를 가속화시켰습니다. 이 외에도 Solana 벤처스는 1억 5천만 달러의 GameFi 활성화를 위한 펀드를 진행했고, 비자는 핀테크 fast track 프로그램의 급여 프로토콜인 첫 번째 Solana 기반 프로젝트 onboarding을 발표했습니다. Solana 자체적으로 이번 연도 첫 해커하우스 립타이드를 개최하며 비자 및 구글과 같은 대기업의 스폰서를 얻어내고 웹3 및 이와 연계된 GameFi와 같은 여러 트랙에서 성공적인 개발자 유치하기 위한 활로를 열었습니다. 2월은 성장 전략 및 제품 출시의 추가 발전이 뒤따랐습니다. 가장 주목할 만한 점은 지불 프로토콜인 솔라나페이의 출시입니다. 솔라나페이는 출시 몇 일 만에 글로벌 325개 이상의 inbound lead를 받았고 깃허브에서 70개 이상의 포크를 목격했습니다. 또한 이 외에도 Solana 블록체인에서 자산을 관리하는 더 간단하고 안전한 방법을 만들기 위해 팬텀 월렛을 통한 1Password 파트너십을 발표했습니다. 종국적으로 1월과 비슷하게 NFT, GameFi 및 웹3 등 다양한 부분에서 여러 프로젝트의 출시가 있었고 생태계에 대한 더 많은 액세스를 만들어냈습니다. 이외 3월부터는 제 유튜브가 만들어지고 계속해서 소식을 전해드렸으니 같은 말을 반복하는 것 같아서 스킵하겠습니다. 그리고 Solana는 지금 6월을 목표로 네온 EVM 프로젝트를 구축 중인데, 이는 이더리움 virtual machine을 활용하는 스마트 계약 계층 build-up으로 이를 통해 4500 TPS를 안정적으로 처리할 수 있게 됩니다. 안정적으로 처리 라는 키워드는 다른 레이어 1에 비해 크게 성장할 수 있는 촉매제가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2022년 1분기는 Solana에게 긍정적이기도 했지만 도전 과제도 제시한 시기였습니다. 이번 분기로 인해 투기적 거품이 빠지고 네트워크 인프라는 안정화되었으며 NFT 시장의 지속적인 성장과 TVL의 다양화로 인한 수평적 확장, UX의 개선이 긍정적인 퍼포먼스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부정적인 부분은 웜홀 브릿지의 악용과 네트워크 성능 저하의 이슈로 볼 수 있겠죠. 이를 해결하기 위한 핵심 플랫폼 업그레이드는 계속되어야 하며 Solana의 완전한 mainnet이 오픈되기 위해서는 네트워크 성능에 대한 문제가 상당 부분 해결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Solana는 이런 네트워크 이슈에 굴복하지 않고 성장에 대한 도전을 계속해서 해가고 있으며 Solana 페이에서부터 오픈시, 네온 EVM까지 다양한 분야로 나아가는 Solana의 행보를 주목해 봅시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